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아, 오늘 오월 이십구일 서른, 아, 그러니까 서른, <laughs> 삼백열 번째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연휴 동안 잘 지내고 계십니까? 어, 비가 계속 왔습니다. 오늘 아침에 조금, 어, 소강 상태고, 이제 오후 지금, 어, 오전, 어, 햇살이 살짝 비치고 있습니다. 이제 비가 개는 것인지 중부지방, 어쨌든 고양시에는 비가 그친 상황입니다. 어, 여러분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십니까? 어, 저도 뭐 열심히 보내고 있습니다. 음, 아침에 굉장히 당혹스러웠습니다. 오전, 어, 인터넷이 그, 어, 고장이 난 상태로 기사 부분이나 모든 게 지금, 예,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예, 상태가 돼버려 가지고 일단 와이파이 그 핫스팟을 좀 활용을 해서, 어, 제가 노트북만이라도 우선 좀 열었습니다. 어, 여러분과 만나야 되는 시간들은 이제 자꾸 자꾸, 예, 지나가고 있고, 그래서 급하게 조치를 했습니다. 어쨌든 긴급한 상황에 또 그런 부분에 대한 지혜와 어, 도움을 주는 <laughs> 분들이 계셔서 너무 다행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일단, 어, 기사 부분도 하여튼 좀, 어, 해결될 수 있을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일단은 뭐, 어, 비용이 소모되는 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어, 여러분 어떠십니까? 오늘 또 지금 요새, 어, 우리가 겪고 있는 많은 일들 있죠. 이 환란적인 진짜 완전 혼수 상태입니다. 국가가, 어, 혼수 상태이고, 미국은 채무로 혼수 상태이고, 세계가 다 그렇습니다. 세계 각지 여러 가지 일들이, 어, 어, 진짜 뭐 천재지변부터 시작해서, 어, 인재로 인한 이야기들, 또 전쟁과, 어, 하여튼 뭐 기아 부분은 뭐 아직 해결할 수 없는 그러한 숙제입니다. 지구촌에 아직도 수백만 명씩, 어, 굶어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잘 알고 계십니까? 어, 그러한 부분들이 우리 세상, 우리 세계를, 음, 도탄에 빠뜨리고 또 어렵게 하는 그러한 그 무지한 정책에서 비롯되고 있는 거라는 생각 안 하십니까? 어, 그런 부분들이 결과적으로 한 나라 나라마다의 그 국가 국정 책임자의 정책에 따른, 어, 부분으로 그 욕심과 잘못된, 에, 부분이 결정이 파탄의 종국엔 파탄으로 몰고 가는 그러한 상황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미국도 지금 디폴트 위기에 빠져 있고요. 음, 국내 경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지금 어려운 사람들은 더욱 어려워지게 돼 있고요. 있는 사람들은 가진 것을 쓰지 않기 때문에, 어, 특별하게, 음, 뭐 인력을 구할, 저, 저, 음, 인력을, 어, 다시 뭐 신입사원이나 뭐 인력을 구, 어, 구할, 뭐랄까, 어, 구했을 이유도 없고 그냥, 음, 채무관계에 있는 거 최대한 정리하면서 그냥 상황을 지켜보겠다라는 시기적인 어떠한 어려움으로 경제, 사회, 뭐, 어, 외교, 안보, 국방 뿐만 아니라 모든 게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일본에 또, 어, 한모가 들어오려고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의 어, 주제, 어, 주체성이라는 것이 사라져버린 시점이 돼버렸습니다. 왜 이렇게 돼버렸죠? 갑자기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상황들. 에, 그런데다가, 어, 지금 또 후쿠시마 오염 원전수, 원전수 오염수 때문에 어, 하루하루 모든 국민이 지금 피가 바짝바짝 마르고 있습니다. 그 원전수를 지금 방류하는데 우리나라가, 어, 곁다리로 붙어서 동조하는 분위기로 가고 있다는 자체. 여러분, 이건 매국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건 매국노들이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누구의 말 맞다나, 어, 정부, 에, 집권, 에, 정부 주체에 간첩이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참 어렸을 때 그 간첩은, 어, 늑대, 빨간 늑대가, 예, 토끼는, 어, 토끼를 잡는 그런 간첩, 어, 그 늑대의 모습이, 어, 혀가 시뻘건, 그 얼굴이 시뻘건 늑대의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그런 간첩이 있지 않고서야 어떻게 우리나라가, 어, 일본에 대한 적대적인 어떠한 그런 모든 부분을, 잘못된 모든 그 부분을 사과 한마디 받지 않고, 예, 이렇게, 어, 미래의 동반자, 어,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선결과제인 사과와 모든 부분에 대한 배상 처리가 완료된 다음에 국민적 합의를 돌출시키고 나서 그러한 부분이 미래가 약속되고 보장할 수 있는 것이고, 그러한 부분을 외교적인 성과로 만들어 가야 되는 것이, 음, 우리, 어, 정권에, 에, 해야 할 정부의 방향이고 자세인데, 그러한 선결 과제는 다 뒤로 하고 무조건, 어, 일본을 도와야 된다, 일본에, 어, 협력해야 된다, 이건 아니지 않는가 싶습니다. 아, 우리의 국민적 감, 어, 감성과 우리의 감정을 묵과 무시하는, 이런 국민의 생각을 무시하는 정권의 잘못된 판단으로 계속 우리는, 어, 시기적으로 어려운 그러한 상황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사람들은 계속 어려워지고, 예, 있는 사람들은 계속 있어지는 사회. 그렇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여러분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저는 하여튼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물론 뭐 지금 인터넷 자체가 되지 않아 가지고 어, 티비부터 시작해서 아무것도 지금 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만, 매체를 확인하고 뭐하고 하는 그런 과정들에 대한 부분을 제대로 제가 지금 진행되는 어떠한 상황들에 대한 판단과 구분 없이 일단은 제가 갖고 있는 생각과 잘못된 부분들에 대한, 어, 생각들을 한 번쯤 이렇게 말씀드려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으로, 어, 이렇게, 어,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아, 참 걱정스럽습니다. 국민의힘이 국, 어, 국회의원들이 하고 있는 행태와 그들의 말본세를 보면 이것은 국가를 팔아먹겠다라는 생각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걱정입니다. 그래서 더 우리가, 어, 건강해야 되고 그리고 더 기쁘고 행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생각만 가득한 그러한, 에, 오늘 월요일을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어, 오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근데 대체 공휴일로 오늘도 휴일이시죠. 오늘까지 이제 공무원들은 쉬고, 어, 또 직장인들도 쉬는 부분들도 있고, 또 아직 이제 그 뭐 대체 공휴일 관계없이 근무하시는 분들도 뭐 다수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위험한 이 요소들, 그러한 일들 속에서도 힘겹게 힘겹게 살아내는 우리 소시민들의, 어, 정말, 어, 바람직한 희망이, 어, 그러한 부분들이 꽃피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시작하면서 오늘 시창작 토크, 예, 열어보겠습니다. 뭐 아까 뭐 진작에 열었습니다만은, 예, 제가 오늘, 어, 사실 너무 힘들고, 예, 상황들이 이러한 저러한 모든 상황들이 또 항상 늘 하던 거지만, 음, 뭔가 이렇게, 어, 핀트가 안 맞는다, 그 여건 환경이 조성이 안 된다든가 뭔가 당혹스러운 상황이 되면 좀 이제 두서, 예, 없이 그러는 상황들이 <laughs> 이제 이것은, 어, 감정의 컨트롤인 문제도 있겠지만은 그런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어, 어쨌든 어제 비 오는 중에도 한국 다선문인협회 시화전 잘 마무리하고 정리해서, 어, 시화는 일산 동구청 가온갤러리에서 모두 철수했습니다. 아, 그거에 관련한 뭐 내용을 좀 또, 어, 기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도 했었는데, 뭐 철수한 부분에 대해서, 어, 얘기할 거는 뭐 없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 아무튼, 어, 휴일이라는 어떠한 그러한 부분 때문에, 어, 또, 어, 여러 시 귀찮아지고 번거로워지는 부분들을 좀 생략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 다만 이제 몇몇 작품은 또, 어, 제가 또 선별해서 몇 군데 그, 어, 몇 개의 작품을 어, 우리 그 저 마실이라고 하는 덕양구 에, 내에 있는 어, 한식당입니다. 가마솥밥인데요. 어, 그곳에 어, 사장님께서 어, 몇 점 정도 어, 그곳에 좀 기증해 주시면 어, 전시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제가 어, 여섯 작품을 선정해서 그곳에 음, 비치하도록 그렇게 조치를 어, 취했습니다. 일단 어, 오늘 시 예, 저는 우단 동작꽃이라는 거를 썼습니다. 어, 새벽에 이거를 쓰면서 어, 글쎄 어떨까 싶었는데요. 여러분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단 동작꽃 다선 김승호. 이슬비 내리는 날 곱고 고운 우단 동작꽃이 하늘거리며 춤을 춥니다. 해를 바랐건만 비가 내려 흠뻑 젖어버린 가슴, 마음속까지 젖어듭니다. 당신은 나의 고귀함을 아나요. 살짝 들려주는 우단의 목소리가 향기가 되어 날아듭니다. 진정한 자유와 상식, 공정과 포용을 꿈꾸는 국민의 소망이 외침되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오늘이 아니더라도 우리에게 그런 날 오겠죠. 희망 가득한 그날을 기도합니다. 우단 동작꽃 바라보며 그렇게 기도합니다. 어, 우리 현 시국 국내 사정 그러한 일파만파 자꾸 문제점이 발생하고 있는 어, 이 음, 국정 책임자라는 사람은 일 년에 대한 자신의 어, 자랑, 치적이라고 하고 사진집을 예, 백십오 장의 사, 사진으로 만든 사진집을 <laughs> 발간하는 이 어처구니 없는 어려움에 국민들이 다 힘들어하고 있는 시점에 그러한 사진집 그 자기 자랑식의 화보가 과연 필요한 걸까요? 대통령 화보 그렇게 필요한가요? 화보집 만들어서 예, 자자손손 뭐 물려줄 백저 후손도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걱정입니다. 참 걱정스럽습니다. 아무튼 음, 그러한 아픔들이 다 해소되고 예, 새로운 그러한 희망 가득한 그런 날, 진실된 희망이 있는 진실된 민주주의가 바로서는 그날이 오기를 기도하면서 어, 적어보았습니다. 오늘 여러분 어, 삶은 어떠십니까? 퍽퍽한 이 삶에서 여러분 어, 빠져나갈 수 있는 희망이 무엇입니까? 그 희망을 여러분 꼭 찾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까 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